백 일 후에 여러분은 어떻게 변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스페셜리스트 조성희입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성공하고 싶으시죠? 누구나 다이어트를 계획을 세우죠. 보통은 일월 일일 날 다이어트 계획 세웁니다. 그리고 올해는 다르리라, 올해는 꼭 성공하리라 라는 그런 마음으로 헬스장에 가서 일 년치를 팍 끊어 오시죠. 다이어트는 매년 계획 세우지만 근데 왜 또 매년 또 실패를 하는 것인가? 아, 그래서 제가 정말 성공할 수밖에 없는 다이어트 정말 마인드 세팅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 끝까지 오늘 들으시고 이거 실천하시면 정말 건강한 몸짱으로 그리고 아름다운 몸짱으로 아, 점점 더 강화되실 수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서 그림을 그린다. 그래서 마음속에서 내가 이런 사람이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 그 생각이 실체가 됩니다. 그래서 사고가 물체다. 그래서 생각하는 대로 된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했던 게 여러분의 명확한 목표를 마음속에서 그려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림을 그리고 계속 생각만 합니다. 상상만 죽어라 해요. 상상만. 그래서 제가 <laughs> 상상만 하시면 그거를 우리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망상이라고 합니다. 라고 하면 사람들이 많이 웃으시는데 살 뺀다고 하고 그림만 붙여놔요. 제가 그림 붙여놓으라고 <laughs> 항상 얘기를 하면 냉장고 여기저기 다 붙여놓고 그리고 나서 냉장고를 열다가 어느 순간 아 맞다 맞다 어, 다시 가시죠. 근데 어느 순간 어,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 냉장고에 있는 여성에게 그건 네 몸이고 <laughs> 나는 나야 라고 분리를 시켜버리는 거죠. 어제와 똑같이 밥을 먹고 어제와 똑같이 움직이지 않으면 당연히 몸도 어제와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제와 똑같이 행동하면서 다른 미래를 상상하는 것은 그것은 insanity다. 어, 아인슈타인은 그렇게 얘기를 했죠. insanity, 정신병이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뜨겁게 나를 사랑한다에는 정신병 초기 증세다 라고까지 표현을 해두었습니다. 저희 마인드파워 바디 프로젝트 일 기가 진행이 됐었는데 정말 감동적인 변화들이 많았고 제가 영상을 어딘가에 올려놓았었죠. 그 영상 보시고 와, 저도 다이어트 오늘부터 할래요! 막 사람들이 또, 어, 가슴에 파이어가 이셨어요. 근데 그것도 잠시 <laughs> 또 시간이 지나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어, 기록의 힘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어, 옆에 보시면 지금 저희가 마인드파워 지금 로고와 함께 어, 이것은 수료증인데요. 저희 마인드스쿨에서 수료하시는 분들께 어, 드리는 수료증 어, 케이스입니다. 정말 예쁘죠? 아, 이 고급짐이 장난 아닙니다. 많은 분들께서 예전에 졸업한 많은 분들께서 이것을 받고 싶어서 또 오고 싶으시다는 소리까지 하셨는데, 요번에 저희가 이제 제작을 했던 건데요. 여기 보시면 굉장히 가볍습니다. 일단 들고 다니기 편해야 하고 가벼워야 합니다. 그리고 빨간색 예쁘죠? 이 파워, 마인드파워 로고, 그리고 이 뒤에는 마인드파워로 세상을 이롭게 라는 이 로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그리고 첫 장을 딱 피면 뭐라고 써있냐면요. All your dreams come true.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당신의 모든 꿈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여러분의 여기 기록한 것이 모두 이루어지리라는 마음으로 제가 담았고, 그리고 이 펜, 여러분이 이 펜으로 쓰실 때 다 이루어지리라 라는 그 에너지로 이 펜 역시 여기 똑같은 로고가 있습니다. 어, 이 펜은 들고 다니기 쉬우실 수 있도록 여기에 이렇게 클립펜이에요. 이렇게 끼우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끼워서 들고 다니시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간편하죠. 그리고 어, 이 그립감이 좋고 그리고 필기가 잘 되는 걸로 어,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제작을 했고, 그리고 여기 자기 암시문이 있어요. 여러분 매일매일 스스로에게 외치면 그 외치는 사이에 그런 사람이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습니다. 여기 보면 I'm getting stronger, slimmer and healthier every day. 무슨 말이냐면 나는 강해지고 나는 슬림해지고 그리고 건강해지고 있다. 이것을 매일매일 외치는 거죠. I'm getting stronger, slimmer, healthier every day. 이것을 느끼면서 외치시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여러분은 어떤 몸이 되고 싶은가? 어, 건강한 몸짱이라는 것이 사람마다 개념이 다 다르거든요. 여러분의 몸짱 목표에 해당하는 사진을 여기에 쓰, 넣으시는 거예요. 사진을 넣고 여기에 목표 돼 있죠. 마인드 파워 body 목표 쓰시고 현재 시제로 쓰는 겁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한 나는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현재 시제로 쓰시면서 무엇보다 느끼시는 게 굉장히 핵심 포인트예요. 그리고 그 다음 장을 보시면 이제 액션입니다. 자, 이 파워 액션이죠. 여러분은 그러면 이 몸이 되기 위해서 매일매일 무엇을 할 것인가? 나와의 예외 없는 규칙, 지금 당장 무엇을 할 것인가 라는 이 세 가지 액션을 쓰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체지방이 너무 많아요. 체지방이 너무 많으면 나는 일어나자마자 공복 유산소를 하루에 십 분씩 꼭 한다. 이것, 이것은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죠. 공복 유산소란 여러분이 일어나자마자 삼십 분 안에 하는 유산소입니다.
만약에 나는 식스팩 복근을 갖고 싶어요. 식스팩까지는 아니더라도 뭐라 그러죠? 십일자 복근? 십일자 복근 갖고 싶어 하시는 분 정말 많은데 어, 그때 공복에 하면은 이 복근 좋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난 복근 운동을 한다. 플랭크를 한다. 이런 것들이 지금 여러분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액션일 겁니다. 어, 그리고 스쿼트를 하루에 나는 백 개를 한다. 뭐 처음엔 백 개로 시작했는데 나중에 천 개가 될 수 있어요. 이것은 이 액션은 조금씩 여러분께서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액션을 쓰고요. 그리고 나만의 파워 결심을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기존의 나의 습관들이 있을 겁니다. 그쵸? 여러분이 이 몸이 되기 위해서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뭐 예전에 저 같은 경우는 햄버거 중독, 어, 맥도날드 햄버거 너무 사랑했고요. 그리고 탕을 너무 사랑했습니다. 그러면 이 꿈을 이루기 위해 기꺼이 포기할 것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 포기 없이 공짜는 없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러면 아, 나는 이것을 위해서 내가 기존에 중독되어 있었던 나쁜 음식, 이 습관을 끊겠다. 그러면 대체를 찾아주면 제일 좋아요. 내가 만약에 햄버거에 중독이 돼 있었다면 뭐 햄버거 대신에 당근, <laughs> 뭐 햄버거 대신에 뭐 연어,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다른 대체로 여러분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것들을 찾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과감히 보내버릴 것들을 쓰시고 여기에 서명을 하시는 겁니다. 자, 이 밑에 제가 뭐라고 썼냐면 이것을 아침에 일어난 즉시 잠들기 직전 상상하고 크게 외친다. 이미 이것을 이루었다고 느끼며 믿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여섯 가지 법칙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것을 기록을 매일매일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맨 위에 날짜를 쓰시게 되어 있고 My goal 있죠? My goal 보시면 여기에 현재 시제로 썼던 것을 하루에 한, 하나씩 쓰는 거예요. 여기에 Think of the end before you begin 라고 써놨어요. 시작하기 전에 끝을 생각하라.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것이 끝부터 생각하는 것, 끝그림을 그리는 것. 그래서 이 목표를 계속 현재 시제로 쓰실 때 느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목표 쓰고 나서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파워 액션 보이시죠? 여러분이 액션을 어떤 것을 하셨는지, 그날 내가 기꺼이 한 액션, 뭐 계단 오르기를 했다. 엘리베이터 대신에 난 계단 올랐는데 와, 상쾌해. 여기 스마일을 어, 넣으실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식사.
식사는 어, 몇 시에 몇, 어떤 것을 먹었는지 이것을 내가 기록하지 않으면 아무거나 먹게 돼요. 나도 모르게 자꾸 손이 가는 음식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식습관을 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운동, 어떤 운동을 했는지 조금이라도 운동을 한 것을, 한 것을 써두면, 아, 오늘 내가 이런 운동을 했구나. 내일은 뭘 해야 되겠다. 오늘은 다리 위주로 했구나. 내일은 상체를 위주로 해야 되겠다. 아, 오늘은 복근이 부족했구나. 내일은 꼭 복근을 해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하고 잠을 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결심을 옆에다가 미리 내일 계획을 써놓으면 다음 날이 됐을 때 사실은 그걸 보고 오늘은 복근해야지 라고 다시 한번 기록의 힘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혼자서 쓰면 굉장히 자기 합리화를 <laughs> 할 수가 있어요. 어, 오늘은 그냥 뛰어 넘을까? <laughs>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함께 하잖아요. 함께하는 힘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가 프로젝트를 같이 하는 이유는 사람들끼리 함께 함, 하면서 같이 공유를 하면 그 파트너에게 내가 전달을 해주기 위해서 나도 하게 됩니다. 어, 이거는 제가 마파영 수업하면서도 정말 느꼈지만 이 마파영에서도 저 파트너한테 영사, 이 영어 녹음 파일을 보내기 위해서 반드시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어, 약속을 지키는 것이죠. 다른 사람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죠. 그리고 하루하루 내가 매일 쓰다 보면 정말 신기한 게 내가 성장하고 있구나. 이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 중간에 보면 변명보다 더 나쁜 것은 좋은 변명이다 라고 썼어요. 누구나 변명할 수 있어요. 아, 오늘은 몸이 안 좋아서요. 아, 오늘은 피곤해서. <laughs> 누구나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변명을 선택하지 않고 내가 피곤한데도 변명하지 않고 나 오늘 했어. 와, 이런 날 칭찬해. 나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이런 스스로 통제를 하면서 스스로에게 아, 정말 충만한 만족감을 느끼면 여러분 스스로 자신감도 되게 높아지고요. 어, 그리고 정말 신기한 건 내가 이 작은 행동을 바꿨을 뿐인데 다른 행동들도 예전에 미뤄놨던 일들도 막 하게 됩니다. 시간이 없을 때 더 많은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 에너지가 넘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렇게 에너지 넘치게 이렇게 쓰고 중간 점검으로 이제 또 이렇게 맨 앞에 쓰는 거예요. 데이 원부터 데이 세븐까지 보시면 어, 지금 운동 이렇게 일 일차, 일 일차부터 칠 일차까지 내가 운동도 했고 건강 식사했고 응원 댓글도 썼고 그리고 체중, 체지방량, 근육량, 허리둘레를 칠 일 동안 변화를 이렇게 기록을 하면 내가 또 한눈에 이렇게 한 달을 보잖아요. 그러면 또 나를 한, 한 달 이렇게 잘했네? 그리고 칭찬해주면서 다음 달에 더 큰 결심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백 일 동안 지금 우리 마인드파워 바디 프로젝트 백에 참여하신 이 기 여러분 정말 정말 응원 파이팅 드리고, 어, 그리고 이것을 세 권을 채운 여러분 자신을 상상해 보시고, 그리고 맨 앞에 그림을 붙인, 아, 이런 몸짱이야. 거울을 딱 봤는데 이 몸짱, 어머 깜짝이야. 어머 너무 멋있어. <laughs> 내, 내 모습이 너무 멋있는 나를 상상해 보세요. 너무 힘이 나지 않나요? 어, 저도 요즘 몸짱 프로젝트 끝나고 나서 어쩌면 지금도 그렇게 몸짱 유지해요 그러거든요. 근데 저도 역시 셀프 이미지, 저는 저의 셀프 이미지를 그렇게 또 세팅을 했고, 역시 기록의 힘이고 그리고 이미지의 힘이에요. 어, 여러분께서 그런 나의 모습을 아침마다 보는 상상을 하시면 너무너무 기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 에너지가 넘치는 펜으로 매일매일 기록하면서 스스로 뿌듯한 상상을 하시면 여러분 자신이 너무너무 좋아지실 거예요. 백 일 후에 여러분은 어떻게 변해 있을까요? 너무 멋지게 변해 있지 않을까요? 어, 저는 그럴 거라고 정말 믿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I'm getting stronger, slimmer, and healthier every day. 이것을 외치면서 나 자신에게 거울을 보면서 외쳐주는 것, 그리고 그런 나를 칭찬해주고 아껴주는 것, 그런 여러분이 되시면 정말 건강하게, 그리고 세포도 변할 겁니다. 물을 마시면서도 아, 내 세포는 정말 탱글탱글해 이러면서 물을 마시고, 어, 난 정말 건강한 몸짱이야 하면서 물을 마시고, 어, 우리 몸은 칠십 퍼센트 이상 물이, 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물을 마실 때 그런 좋은 에너지로 물을 마시는 습관, 기록하는 습관, 함께 하면서 또 화이팅하는 것. 어, 여러분이 혼자 할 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과 함께 한다면 더더욱 에너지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체력은 중요합니다. 아, 제가 이렇게 한 길을 그냥 막 달려왔다면, 운동하지 않고 달려왔다면 예전에 쓰러졌을 거예요. <laughs> 그런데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여러분 건강 다지시면서 함께 마인드 파워, 마음 근육도, 어, 탄탄히 하신다면 여러분 정말로 앞으로 더 훨씬 멀리 나아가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건강한 몸짱 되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